이 모돈창호에서 생산하는 이제 각종 시스템 창호들을 전시를 해서 고객님들이 실제로 모습을 보고 이해를 돕기 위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여기 보시면 소비자가 직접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도록 이렇게 시연이 가능한 그런 전시용 차량이기도 합니다. 클렌체 M500 시리즈도 있고요. 좌측에 보이는 게 클렌체 Z350 이중창 제품이기도 합니다. 그 다음에 M300 TT창이라고 일반적으로 하고 있고요. Tilt and turn 기능이 있는 M300 제품이고요. 그 다음에 저희들이 이번에 새로 진행을 하고자 하는 passive house 전용 IBF dual door 제품이기도 합니다. 이 제품은 역시 M500 제품하고 기능적으로 개폐 방식도 유사한 방식이기도 하고요. 일반 리모델링 세대에 적합하게끔 그렇게 구조화 설계되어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.